지금 24살인데 평생을 강남구에서 커와서 나중에도 여기 살고 싶은데 부모님 도움 없이 가능할까 싶네요. 대표님처럼 결혼부터 혼자 성공하고 싶은데 강남은 젊은 사람이 들어가기에는 불가능한 가격대죠. 그러니까 부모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가 없고요. 저도 지금 뭐 요쪽에서 살지만 제 나이 또래의 이 강남권에서 사는 분들은 대부분 다 부모님이 도와줬습니다. 거의 98%는 다 부모님이 도와줬고 몇 명 정도가 사업을 해서 좀 이렇게 돈을 좀 번 분들이 몇 명 정도가 있지, 30, 40대들이 강남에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강남에 15억 넘어가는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대부분 다 부모님이 도와줘서 들어온 사람들밖에 없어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뭐냐? 서울은 1000만 명이 살잖아요. 서울은 1000만 명이 산 지 꽤 오래된 도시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서울 권역에는, 수도권에는 2,500만이 사는데 이 2,500만 명이 서울 인근에 따닥따닥 붙어 산 지도 꽤 오래됐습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무슨 소리냐면 사람은 연어 같아요. 제 생각에 사람은 연어 같다. 특히 제가 이제 나이가 30대 이제 후반으로 이제 가니까 더더욱 연어의 마음을 알겠어요. 연어는 자식을 낳으려고 고향으로 돌아가죠. 자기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게 연어잖아요. 자기의 자녀를 낳으려고. 근데 이 마음이 이해가 돼. 왜냐면 내가 원래 어릴 때 자라왔던 그 동네를 다시 가면 되게 마음이 편해져요. 그냥 좋아. 이게 가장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좋아. 수원이나 수도권 도시에서 오래 산 사람들 있잖아요. 오래 산 사람들은, 그러니까 수원이 고향인 분 있잖아요. 저는 옛날에 수원에 살았으니까. 그럼 잠깐. 수원이 고향인 사람들은 수원이 너무 좋아. 그래서 수원 사람이 만약에 안양에 살다가 돈을 모으면 수원으로 돌아가고 싶어 해요. 왜냐면 수원이 너무 마음이 편하거든. 그래서 사람은 자기가 살던 동네로 다시 돌아가려는 습성이 진짜 커요. 그래서 돈이 있으면 가고 싶은 거야. 돈이 있으면. 근데 아까 말했죠. 서울은 1000만 명이 산지 오래됐다고. 그러면 서울이 고향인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서울에서 태어났는데 지금 40대인 사람들 되게 많아요. 서울에서 태어났는데 지금 50대인 사람도 많습니다. 맞죠? 광복 이후에 뭐 70년대, 80년대 때야 막 지방에서 막 서울로 올라왔지. 지금은 서울에 태어나서 서울에서 살아서 서울이 고향인 사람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서울인 고향으로 들어가고 싶어. 근데 고향에 못 가. 돈이 없어서. 그러니까 고향 인근에라도 살고 싶은 거예요. 고향 인근에라도. 그러니까 제가 서울에 뭐 예를 들어 강남이 고향이야. 그러면 강남에 들어가고 싶어요. <laughs> 이게 그냥 돈만 있으면 가고 싶어. 근데 강남에 못 들어가. 그러니까 송파에 사는 거예요. 왜냐면 집은 송파지만 바로 옆에 내 고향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강남이 고향이니까 돈이 없으니까 우선 분당이나 판교로 가는 거예요. 왜냐면 금방 지하철 타고 금방 가니까. 내가 옛날에 친구들하고 술 먹던 강남역에 가서 뭐 친구들도 만나고, 그리고 뭐 내가 가면 너무 편하니까, 아, 옛날에 내가 다녔던 학원이네, 이런 게 있으니까. 마치 지금 60, 70대 부모님들이 나는 은퇴하면 농사 지으러 가련다 하는 게 어릴 때 농촌에서 살았으니까. 어릴 때 농사에 대한 경험이 있고 뛰어놀고 산에서 막 놀고 어릴 때 그런 게 너무 좋았어. 그래서 연어야. 나는 이제 나이가 많은 연어니까 고향으로 돌아가고 전원 생활을 하고 싶은 거예요. 부모님들은 그냥 상추 키우는 게 재밌어. 근데 저는 하나도 재미없거든요. 왜냐면 나는 어릴 때 그런 걸 하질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저는 나이를 먹어도 농촌으로는 안 가겠죠. 절대로. 아마 여기 계신 대다수의 30, 40대 분들은 나이가 7, 80이 돼도 전원주택 안 간다. 절대 안 갑니다. 왜냐면 불편해 죽겠거든요. 나는 어릴 때부터 지하철 타고 다녔던 사람인데 가서 걸어 다니실 거예요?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 집값이 폭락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별로 그거를 확률이 높지 않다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면 사람은 모든 판단을 다 저처럼 투자 마인드로 하지 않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다 투자 마인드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 대치동의 30억짜리 아파트에 가서 대출 없이 살아요. 30억짜리 아파트를 사서 대출 100원도 안 받고 실거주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아는 지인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땐 이해가 안 돼. <laughs> 이해가 안 돼, 도저히. 왜 30억을 엉덩이에 깔고 앉아있지? 전 도저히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또 나름의 이유가 있어. 대출받기 싫으니까. 거기다가 대출 받아서 집을 살 필요가 없어. 나는. 엄마가 사줬어. 그리고 남의 집에서 전세 월세 사는 게 싫어. 그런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나는 남의 집에서 살기 싫고 대치동에 살아야 돼. 애 교육 때문에. 근데 대출 받는 건 싫어. 그러면 그냥 30억짜리 집을 사고 거기 깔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이 많다니까요. 30억짜리라고 얘기하니까 좀 현실성이 없죠? 7억짜리 아파트에 대출 한 푼도 없고 사는 사람들 많지 않아요? 여기도 많으실 텐데. <laughs> 5억짜리, 6억짜리 아파트에 대출 한 푼도 없이 대출 받은 거 다 갚아가지고 지금 대출 한 푼도 없다고 대출 다 갚은 날에 남편하고 둘이서 와인 한 잔 쨍 하면서 술 한 잔 마신 분들 많을걸요? 대출 드디어 다 갚았어, 여보. 이제 진짜 우리 집이야. 너무 기분 좋다. 라고 말하는 사람 없어요? 100% 있어요. 여기 한 120명 정도 있을걸요? 저걸 왜 저러고 있지? 저거 대출 받아가지고 하나 더 사야지 라고 생각한다. 그렇지만 그분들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대출 이자 내는 게 싫고 빨리 갚아서 온전하게 마음 편하게 살고 싶으니까. 그러면 5억짜리 집은 대출 안 받고 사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30억짜리 집은 대출 안 받고 사는 사람은 없겠어요? 똑같아요. 그냥 나보다 더 부자인 것뿐이지 마인드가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20억짜리, 30억짜리에 대출 한 푼도 없이 사는 사람이 많다. 실제로. 그러면 그 사람들은 아까 말했잖아요. 연어라고. 연어라니까요. 아까 24살인 강남에 살던 분 있잖아요. 나중에 벤처기업 하나 차려가지고 100억 부자 되거나 200억 부자 되잖아요. 그럼 절대 용산 가서 안 삽니다. 강남에서 어릴 때 커서 중학교 이상까지 다녔던 사람들은 절대로 강동구로 이사 안 갑니다. 부자면. 왜 안 가? 강동구에 가서 살지. 강동구에 가면은 똑같은 평수면 30억짜리를 15억 주고 사고 나머지 15억 가지고 투자하면 되잖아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는 줄 아세요? 그냥 싫어. 나 거기 가서 살기 싫다고. 이걸로 답이 끝이에요. 네. 차라리 15억 대출을 받더라도 강남에 살게. 이런다. 그러니까 사람은 연어다. 저의 그냥 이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서울의 집값이 떨어지기는 쉽지 않다. 그리고 서울의 개발 계획은 여전히 있고, 그리고 금리 인하도 있고, 그리고 서울의 집이 워낙에 낡았어요. 워낙에 낡아서 30년 넘은 아파트들이 워낙 많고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그래서 다들 막 재건축하려고 기회만 보고 있죠. 그런데 빠질까요? 네, 잘 모르겠어요. 분당 부심 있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분당에서 오래 산 사람들은 판교는 갑니다. 판교 정도는 가요. 근데 잘 안 가죠. 밑으로 잘 안 내려와. 그러니까 분당에 살다가 수원 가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연어 이론은 하나 예외가 있는데 뭐냐면, 연어의 이론은 더 좋은 동네 갈 때는 괜찮아요. 내 고향보다 더 좋은데, 내 고향보다 더 좋은 동네로 갈 때는 이 연어 이론이 깨져요. 더 좋은 동네 가서는 살 수 있어요. 덜 좋은 동네는 절대 안 가. 이거를 꼭 아셔야 된다. 그냥 심리적인 게 있어요. 그냥 이런 말씀 드려서 참 죄송하지만, 내가 좋은 동네 사는데 나쁜 동네는 그냥 아, 저긴 사람 살 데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있어요. 그게. 근데 막상 거기 산다고 해서 뭐 특별하게 다른 거 할 것도 없어. 뭐 강남 사나 수원 사나 어차피 똑같아요. 생활 패턴은 똑같은데 그냥 싫어. 목동이 제일 심해요. 제가 알기론 강남구가 제일 심해요. 강남 부심이 최고로 심한 것 같습니다. 부산도 마찬가지죠. 부산도 뭐 해운대 살다가 뭐 양산 가라 그러면 가요? 김해 가라 그러면 갑니까? 절대 안 가지.